반갑습니다. 사월 육일 새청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도 말씀으로 깨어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는 제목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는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본문의 이해는 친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에 육체의 몸으로 오신 것을 증명하며 믿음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님의 부활과 회개로 받는 죄 사함을 온 땅에 전하는 증인으로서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성전에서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며 끝이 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친히 몸소 증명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십니다. 또 성령의 능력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남겨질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제가 받은 은혜와 감사는 예수님께서 영이 아닌 육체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친히 몸소 증명하셨습니다. 믿음의 확신을 주시고 몸소 증명함으로 인해 누구도 의심치 못하도록 하심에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얻은 교훈은 첫 번째로 세상 가운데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주께서 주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붙잡으며 나아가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힘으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감동으로 인도하시는 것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의 뜻은 완벽한 타이밍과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이때에 딱 한 번만 말씀하실 수도 어, 있으셨지만 이전에 미리 말씀하신 것도 다 그분의 계획이었고 음, 다시 한번 그 계획하심은 완벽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미리 준비를 탄탄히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완성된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의 삶에 예언적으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또 어떤 완성된 모습으로 깨닫게 된 과정들은 없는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니 괜히 그런 일을 겪은 것이 아니구나 라는 일들이 있진 않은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작은 것 하나도 괜히 겪게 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적용과 실천으로는 지속적인 예배로 성령 충만의 삶을 누리는 것, 그리고 내 삶에서 겪는 예사롭지 않은 일들에 예민하게 생각하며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함으로 새 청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을 깨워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 은혜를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증인된 자로서 살아갈 때에 성령님의 능력을 구하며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과의 지속적인 만남 가운데 어, 그 뜻을 알아가며 액션을 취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그 순종함을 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바라는 것은 음, 우리의 성전에서 기쁨으로 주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또 육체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이 사건이 하나의 이슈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계속 붙잡고 생각하며 나아가야 할 것임을 알고 예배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셔서 오늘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